아니, 바닥이 왜 이래 흔들흔들 움직이노? 아, 아니구나. 내 눈이 빙글 <laughs> 빙글 도는구나. 오늘은 그냥 집에서 좀 쉬었으면 좋겠구만. 이틀 전에 친구 왔는데 어제는 저녁 때 한 잔 먹는다는 게 좀 과했나 봅니다. 분위기 좋은 술집에서 한 잔 좋았는데 이제 체력이 마탱이가 갔어. 좋은 시대 다 끝났어. 아, 나는 요새 술을 못 이기겠네. 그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지는 않은데 한 잔 먹으면 야, 다음날 몸뚱아리가 완전 걸레가 되네. 아, 너블너블 하루 종일 어질러 져 있었습니다. 오늘은 친구 그리고 동생들과 함께하는 여행. 갑자기 친구가 하는 말이 계곡 같은 데가 없냐 이거야. 왜 없어? 치앙마이에 계곡이 있지. 그래 좀 찾아봐 달라 해서 계곡도 있고 호수도 있고 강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는데 계곡 가서 백숙물 일 있나? <laughs> 그래 오늘 지금 치앙마이 계곡 구경 한번 갑시다. 또 사진 봤을 때는 한국 계곡과 별반 다르지 않던데 조용하게 사뿐사뿐 계곡을 향해서. 아따마 숨도 안 쉬고 밟았더만 아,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인터넷 찾다 보니까 여기가 괜찮다 해서 시내에서 삼십오 분 거리. 이름 뭐야? 빅토리 레스토랑, 빅토리 레스토랑 왔습니다. 앞에는 그냥 소소한 전형적인 태국식 레스토랑. 우와, 분위기 이거 뭐 쩌네 쩔어. 야, 이래서 남자끼리 오면 안 되는데 씨. 여친이랑 같이 와야 핸드폰이 팍팍 도는데. 어우, 공기 좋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떻는지. 오, 사람들 꽉 찼네. 사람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음, 이래 쭉 오다 보면 밤에는 이렇게 조명을 켜고. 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바로 앞이 계곡이구먼. 계곡에서 물이 흘러내리네. 와. 다행히 별로 깊지 않은가 보네. 대형 나무 밑 알록달록 파라솔. 아, 이쁘긴 이쁘네. 괜찮네. 근데 하, 저기서 앉아 먹어야 된다. 불안불안한데. 아니 저기에 앉아서 저 밥을 먹지. 아니 또 내려가겠는데 밥 먹다가 물살이 너무 센데. 계곡 물소리, 아, 이 새소리. 아우, 괜찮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일단 한번 가보자고요. 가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딴 데로 자리를 옮기고. 나무다리가 아니지, 이게 무슨 나무다리고 그냥 판자떼기. 설마. 어우, 분위기 좋습니다. <laughs> 다리가 휘청휘청한다. 씨. 물살이 거의 해남 울등목급이네. 물도 너무 차갑고 좀 위험해. 일단 위로 올라가서 다시 밥. 나무가 식당을 감싸고 있는 이 식당에서 아주 오랜만에 지대로 된 식사 한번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제 지인들이 카메라 공포증이 있었어요. 오늘 먹방 그딴 거 없고 조용히 저희들끼리 단촐하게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식사하다 보니까 야, 저 용감한 사람들이 앉아 있어 가지고 저 아 발이 시려운데 한 십 분만 앉아 있으면 동상이 올 것 같은데. 발 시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저 고통이야.
발이 시려워서 저 사람들 지금 철수하고 있네.
아, 여기가 숨어있는 맛집이었네. 아주 흡족한 식사였습니다. 많이도 먹었다.
어? 호텔리 아줌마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사와디캅. 뭐 좀 물어보고 갑시다.
ไปไหนคะ
마 철, 철, 던넨, 던넨.
เดินเล่น เดินเล่น เดิน เดินเล่น
어. 아, 든, 든넨. 든넨. 아. 충리, 콩가울리, 마, 여, 아, 카우마, 콩가울리, 여여, 끼콘.
โอ้เยอะเป็น ยี่สิบเลย ยี่สิบ
여? 이십? 이십?
ยี่สิบ
어, 이십 살, 어. 어. 호텔리어 아줌마께서 하시는 말, 내 덕도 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 영상을 보시고 투숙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이 파워, 유튜버의 파워. 이런 말 들을 때, 아, 기분이 좋습니다. 이러면서 당신이 큰 일을 했어. 그래, 저는 요 좀 싸게 했어. 결제할 때 약간 싸게 해주더라고요. 금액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 호텔과의 저의 비밀이기 때문에 발설할 수가 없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메일을 남겨주세요. 하하하.
아주 지랄 났네. 지랄 났어.
아, 그래도 이 집은 손님이 많아서 다행이네. 아무튼 그건 그거고, 아, 저희 지인들은 치앙마이를 아주 재밌게 즐기시다가 무사히 돌아갔고요. 저는 또 이렇게 혼자, 혼자가 편하죠. 맞죠? 저는 좀 무거운 주제는 안 좋아해서 주로 여행, 먹방, 혼자 돌아다니는 콘텐츠 전문입니다만, 요즘 부쩍 유튜브나 언론 매체에서 많이들 언급하고 있는 한국 여행객들이 태국 여행을 기피하고, 그리고 태국 유명 관광지에서 한국 관광객들이 보이지 않는다. 그래 유튜브를 혼자 보다가 골똘하게 생각을 한번 해봤죠. 그런가? 그게 맞는가? 그러다 문득 며칠 전 지인들 픽업하러 공항에 갔을 때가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 주말 오후인데도 공항에 사람이 없었어. 원래 좀 박닥박닥 해야 되는데 여행 성수기에 왜 이렇지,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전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과연 한국 분들이 태국 여행을 기피하는지, 그리고 치앙마이는 지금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이 들어와 있는지. 그래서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치앙마이 유명 관광지 지금부터 몇 곳 들러볼 생각인데요. 자, 이번 편 한국 관광객들을 찾아라. 제일 먼저 갈 곳은 치앙마이에서 삼 대 커피숍으로 유명한 레비테르 커피숍이라는 곳인데요. 거기는 치앙마이 여행객들은 꼭 한번 와서 사진 찍고 커피 맛보고 가는 그런 곳 중 한 곳인데, 저도 매일 가서 한 잔 때리고 오는데 첫 방문지 가서 저도 커피 한 잔 먹어야지. 여기는 치앙마이가 아니라 치앙 마이너스입니다. 사람들이 다 어디로 사라졌노? 아니 관광객은 그렇다 치고 우리 치앙마이 주민들 다 어디 있노? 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하기사 지금 동남아 상황이 좀 안 좋죠. 보이스피싱, 그리고 태국 캄보디아 국경 분쟁. 제일 문제는 지금 내가 볼 때는 우리 원화 폭락, 가뜩이나 바트가 미쳐 돌아가는데 최근에 원화까지 폭락하는 바람에 와, 지금 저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지금 여행 삼아 한 일주일씩 오는 분들은 크게 못 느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같이 오래 있는 사람들은 생활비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업된 것 같아요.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저도 지금 심각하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잠깐 태국을 떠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차를 팔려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태국은 너무 좋은데 바트가 너무 강세야 지금. 오늘의 날씨 좋아도 너무 좋다. 맨날 이런 날씨만 되면 얼마나 좋겠노. 다 왔습니다. 걸어서도 충분히 운동 삼아 올 수 있었네.
난 겁나 멀게 느껴지던데. 지금 시간 오후 한 시. 평상시 같으면 빈자리가 없을 만큼 우리 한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커피숍. 오늘은 어떨지. 사람이 없네? 어우, 깜놀인데. 이 시간에 빈자리가 하나도 아니고 반은 빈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주방은 바쁘네. 여기는 오렌지 커피가 유명한데 전 셔. 그래서 라떼. 실내도 꽉 차야 되는데 텅텅 비었네. 한국 분들이 없긴 없네 지금 치앙마이에.
치앙마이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 이 집 따라올 커피는 아마 치앙마이에 없을 것 같아요. 가격 사십 밧 싸고 온 김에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물까지 주는 서비스 good. 아, 이게 왜 뭘 마실 때 꼭 이 손이 올라가더라. 내리고. 어우, 자연스럽게. 아.
확실히 관광객들이 많이 그렇게 보이진 않네. 하지만 아직은 예단할 수 없습니다. 한 군데 더 가봅시다. 이번에는 비싼 숙소들이 많고 치앙마이에서 제일 비싼 동네 홍대 가로수길, 부산 서면을 한 번에 섞어 놓은 그런 거리입니다. 오, 빡빡한데 역시 초저녁이라고. 와, 차들이 이렇게 밀린다고. 식당이며 커피숍이며 제가 사는 산티탐하고는 가격 차이가 좀 있어서 잘 안 오는데, 와, 씨, 이렇게 복잡하다고 거리가. 내 깜놀인데. 자, 일단은 조금 더 들어가 봅시다. 큰 길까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님만해민. <laughs>
예.
오토바이들이 막 들이대네. 씨. 치면 개값이라 진짜 조심해야 돼. 보험도 없을 거야 아마. 저런 오토바이들은. 내만 손해죠. 이런 골목길들은 좀 조용하네. 겁나 비싼 동네지만은 한국 관광객들이 오면 이 동네에서 많이 묵고, 백화점뿐만 아니고 클럽, 식, 식당, 마사지, 거의 막 여행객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진짜 많이들 묵고 계시더라고요. 한국 분들이 몇몇 보이시는데 그렇게 확 눈에 띄게 많이 보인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아, 생각보다
썰렁한데 오토바이하고 차만 겁나게 다니지 우리 한국 분들 별로 안 보이시는데, 이 동네에서 한국 분들이 많이 안 보이면 야, 이건 심각한데 진짜. 일단은 길 한번 나가보자고요. 아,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네. 이 심각한 상황에서도 날씨가 좋아서 걸을만 하구만. 너무 좋아. 비싼 커피숍 스타벅스에도 사람들이 제법 있네. 스타벅스는 저에게 사치입니다. 저는 사십 바트짜리 커피 백오십 바트 정도 할 거예요. 라떼엔 어떻게 먹어요? <laughs> 여기가 지금 큰 길인데 님만해민 한번 찾아봅시다. 한국 분들이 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자, 아우 시끄러워. 아우 비행기 소리 너무 시끄러워. 말 좀 하자. 잠시만요. 시끄러워서 멘트 잠깐 스톱. 실제로 님만해민 거리를 이렇게 조금 한 삼십 분 이상 걸어봤는데 한국 분이 간혹 보이긴 보이세요. 한국 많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드네. 비수기 때도 이 정도는 한국 분이 계셨거든요. 없다. 그럼 일단은 새끼 저 차선도 위반하고 중앙선을 우회전하면서 내보고 길 비키라고 빵빵거리 샀네. 아우 열받아. 갔나? 갔네. 아이씨. 한번 탈 걸 쟁 참았네. 씨. 저는 잘못이 없잖아요. 그냥 걷고 있는데 자기가 중앙선 침범해가지고 골목 들어가면서 빵 껴. 이번에는 원님만이라는 쇼핑몰 한번 가봅시다. 치앙마이에서 그래도 나름 알아주는 그런 쇼핑몰이거든요. 원님만몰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리 동포 관광객들이 얼마나 있는지. 충성 하나. 그래, 충성. 아, 여기는 관광객도 많이 보이네. 입구부터 박짝박짝하네. 그래, 이래 돼야 되지. 여기 <laughs> 사람들 많네. 문제는 우리 한국 관광객들이 얼마나 있느냐. 야시장이 열렸다. 분위기 끝장나죠. 아, 이런 데 와도 뭘 좀 사고 싶어야 되는데, 제가 얘기한 거와 마찬가지로 바트화가 지금 너무 비싸기 때문에 쉽게 지갑 열 생각을 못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좀 그러네. 한국 분들이 많이 안 보이신다. 비수기 때 전에 몇 번 놀러 왔는데 그때도 한국 분들 좀 보이시던데 그때보다 더 안 보이는데 지금 일 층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아, 여기도 시원찮네. 바로 옆에 마야몰이라고 최고의 백화점이 있거든요. 거기로 가서 다시 한번 봅시다. 여기도 관광객들이 없네. 어? 어? <laughs> 니 왜 여기 있노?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 진로. 여기가 마야몰인데, 야, 역시 마야몰. 건널목에 사람들 서 있는 것 봐. 와, 마야몰 사거리는 여기는 야, 역시 요지다 요지. 차들이 꽉 찼어. 사람들도 꽉 찼고. 여기는 한 군데만 딱 보면 알아요. 별다방 사랑. 여기 바로 입구에 별다방인데 그거 가면 구십 퍼센트는 한국 분들이었거든. 전에 왔을 때. 그것만 보면 돼요. 한국 분들이 얼마 있는지. 와, 이래 많다고 여기만 사람들이 이래 많구나. <laughs> 그래도 한국 분들은 별로 안 보이시네. 어. 크리스마스라고 추리 해놨네. 밤 되면 아주 이쁘게 반짝반짝합니다. 낮에는 조금 허접한데 치앙마이에서 여기만 복닥복닥합니다. 나머지는 조용해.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백화점 마야몰. 과연 한국 분들이 좀 많아야 될 건데, 그래야 제가 오늘 돌아다니는 보람이 좀 있는데. 추리 난다고 바쁘네. 벌써 십이월 다 직원들이구나. 편안하게 주저앉아서 해야지. 자세가 좋아야 몸이 안 힘들어. 세월이 왜 이리 빨리 가는지. 나는 또 한 살 먹잖아. 마야몰은 안에는 조용하네. 그렇게 바쁘지 않네. 쭉 한번 훑어봅시다. 어, 스타벅스 찾았다. 스타벅스에서도 역시 한국분 찾기가 힘드네. 이분은 중국분 같고 딱 보고 알아요 나는. 아니 이렇다고 한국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시는데. 밖에 밖에서 한번 봅시다. 저분인가? 아닌데, 없는데 한국분. 여기는 대만 분들 같고 단체 관광객. 간만에 좀 돌아다녔더만 뒤네. 빨리빨리 이야기할게요. 오늘의 결론, 치앙마이에 한국인 관광객 있다. 하지만 옛날 같지 않다. 많이 줄었다. 치앙마이에 많은 한국인 분들이 장사를 하고 계신데 한국 관광객분들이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분들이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약간 어려울 것 같네. 이런 분위기 같으면. 모두 모두 힘내자고요. 그리고 치앙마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돌아다니고 또 밤늦게 돌아다녀도 치앙마이 안전한데, 저 비행기 소리, 아, 안전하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지금까지 치앙마이에서 산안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 좋아요, 구독, 알람.